그동안 해광의 교육관은 늘 영혼을 품는 곳이었습니다. 이곳에서 교육사역이 시작되었고, 이곳에서 장학사역이 시작되었고, 이곳에서 건축, 선교, 신학교, 지도자 양성, 그리고 문화 콘텐츠 사역의 태동이 시작되었습니다. 감개시대 십 년, 하나님께서는 해광에 허락하신 칠 대 비전을 펼쳐갈 수 있는 실질적 공간을 허락하셨습니다.
이곳은 해광의 미래들을 교육하고 양육하는 공간이 될 것입니다. 악한 시대 속 구별된 그리스도인들로 자랄 수 있도록 예수님의 성품과 세상의 지식과 하나님의 지혜를 가르치는 교육사역의 요람이 될 것입니다.
하나님 사랑, 이웃 사랑을 실천하며 해광을 넘어 지역사회를 돌아보는 장학사역이 활발히 움직여가는 곳이 될 것입니다.
영혼을 세우는 곳, 성도를 화목케 하는 곳, 더욱 힘써 함께 모이게 할 곳, 해광을 넘어 예수 그리스도를 머리로 한 공교회를 세우는 사역들을 감당하게 할 것입니다.
선교지에 대한 구체적인 기도 제목을 공유하며 현장의 각 상황과 형편에 맞는 지원과 더 나아가 우리가 직접 가는 선교로 그 방법들을 구체화할 것입니다.
마지막 시대에 바른 말씀과 바른 교리를 배워갈 신학교를 실질적으로 지원하고 영적 진액을 쏟는 설교를 배워갈 것이고 갈 곳 잃은 양떼들의 길을 찾아주는 사명을 감당하는 보고가 될 것입니다.
역사의 위기 속에서는 언제나 지도자가 있었습니다.
그리고 그들과 함께하는 협력 사역자가 있었습니다.
영성과 지식, 성품이 배양된 방향성이 있는
영적 지도자로 자라는 공간이 될 것입니다.
어두운 이 시대 앞에 해광은 어두운 시대를 비추어낼 새로운 돌파구를 찾았습니다. 이곳에서 펼쳐지는 문화 콘텐츠 사역을 통해 허락하신 시대의 문명을 정복하고 다스리며 기술의 복음을 짙게 담아내며 눈으로만 보고 귀로만 듣던 말씀을 삶에서 직접 체득할 수 있도록 제공하는 귀한 통로가 될 것입니다.
빈 들과도 같은 공간에 각자가 가진 작은 오병이어를 내어놓을 때 예수님이 친히 축사하심으로 차고 넘치는 은혜를 허락해 주셨습니다.
이 시간을 통해 실질적인 건축이 시작되었을 뿐 아니라 기업이 세워져 가며 영혼을 먹이고 성도들 간의 교제가 활발히 일어나고 말씀과 교리를 깊이 있게 연구할 수 있게 되었고 문화를 선용한 다양한 사역들이 시작되었습니다. 이미 이 공간을 통해 하나님의 일하기 시작했습니다.
주의 임재를 생생하게 경험하는 한 해가 될 것입니다. 주님의 보호를 받는 한 해가 될 것입니다. 하나님의 힘과 능력으로 살게 되는 한 해가 될 것입니다. 일어나는 한 해가 될 것입니다. 드높아지는 한 해가 될 것입니다. 말하게 되는, 높아지게 되는 놀라운 역사의 임재가 우리가 걷는 모든 곳에 임하게 되는 축복을 보게 될 것입니다. 우리 같이 해광의 이름으로 드디어 드높아지는 축복의 길을 걸어갑시다. 우리 주님이 언제나 그러셨던 것처럼 함께하여 주실 것입니다.